22번 보겠습니다. 아유씨. 코사인 3분의 5파이죠. <clears throat> 코사인 3분의 5파이 여기다가 봅시다. 3분의 5는 3분의 1이 60도죠. 300도라고. 300도. 300도란 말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X축이 있을 때 270도만큼 돌고 30도만큼 더 간 거죠. 30도일 때는 이 삼각비가 있죠. 1대 루트 3대 2입니다. 그러니까 보자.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의 코사인을 구해주면 루트 3분의 1이 되겠죠. 왜? 이놈의 x좌표 아이씨 2분의 1이죠. 2분의 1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2분의 1에다가 10을 곱해주면 5가 되겠죠. 넘어갈게요.